니로 신차 검수하기 위해서 더 게라지에 도착했습니다. 신차 검수를 하는 이유는 기아 자동차에서 최종 검수하고 출고하지만 탁송하는 과정에서 여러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최종 확인한 단계로 검수합니다. 차가 도착하면 제일 먼저 하체 검수부터 합니다. 하체 검수를 하는 이유는 엔진오일 누유, 미션오일 누유가 있는지 체크하기 위해서입니다. 더 게라지는 자동차 정비업체입니다. 정비용 리프트에 올려서 하체 검수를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는 잘 안 보이는 하부 부품은 리프트에 올리면 잘 보입니다. 리어 범퍼 스크래치 없고요. 사이드 스커트 스크래치 없습니다. 프론트 범퍼 스크래치 없고요. 담당자가 엔진오일 누유가 있는지 체크하고 있습니다.
니로 하체 검수 결과 엔진 누유 없고요. 미션 누유 없습니다. 하부의 각 부품 조립 상태도 양호합니다.